충북 진천 초평 저수지를 찾은 고승원. 많은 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곳에서 하룻밤 노지 낚시를 즐겨보기로 했는데,
작년에 비해서도 한 뭐 좀 이른 데는 한 보름, 그리고 조금 덜 이른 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10일 정도 좀 빨리 지금 알짜리를 보러 붕어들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충북 진천에 있는 초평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이 초평저수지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초평천에서 이제 촬영을 진행을 하고 이제 오름수위 때나 한번 찾아와서 낚시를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이곳을 오기 전에 청평댐을 찾아가서 이제 봄붕어를 좀 만나보려고 했었는데, 청평댐이 지금 방류를 상당히 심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 곳을 좀 둘러보다가 이 초평 저수지를 찾아왔는데, 이제 청평댐은 방류를 진행을 하고 그래서 이제 낚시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고, 이 초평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시즌인 것 같아요. 지금 자대마다 거의 이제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laughs> 우리 이제 낚시하시는 조사님들한테 방해 안 되게 어떻게 이제 초평지 또 붕어를 오늘 또 만나보는 게 어려울 거는 같은데 나름 최선을 다해서 오늘 이 초평지에서 즐거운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같은 포인트에 자리한 고승원.
초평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에 일찍 도착을 해서 집어를 진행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글루텐 미끼를 써서 이제 오전하고 오후 낚시 그리고 밤 낚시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제가 이제 다른 곳을 들러서 좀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아예 집어는 조금 초저녁에 이제 해 넘어가기 한 40분 전에 제가 집어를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 이제 글루텐 미끼를 먼저 만들어 가지고 오후 낚시를 한번 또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오늘은 제가 이 어분가루를 조금 넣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그냥 뭐 바닐라가 됐던 딸기가 됐던 이 글루텐을 선호하기보다는 약간의 어분이 첨가되어져 있는 그런 글루텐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 어분가루를 조금 넣어 가지고 이 오후에 또 초평지 붕어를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나 만들어 봅시다.
어분을 첨가한 글루텐으로 초평지 붕어를 공략해보기로 했다.
일단은 글루텐은 딸기하고 바닐라 두 종류를 넣고 이 어분가루를 하나 다 넣어가지고 요거 가지고 낮낚시, 오후 낚시를 한번 즐겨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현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 많이 틀릴 수도 있지만 그냥 글루텐 계열의 미끼를 선호하는 곳이 있고, 이 초평지 같은 경우는 제가 해마다 이렇게 낚시를 와서 보면은 그냥 글루텐만 사용하기보다는 어분류가 조금 첨가가 되어져 있는 글루텐을 조금 더 선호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분가루를 조금 더 첨가를 해서 글루텐을 지금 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버드나무와 갈대가 어우러진 포인트에서 찌를 세워보는 고승원.
오늘은 총 11대의 대편성을 진행을 했고요. 짧게는 38대부터 길게는 거의 60대, 거의 50대 이상으로 지금 대편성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이 바로 앞에, 지금 제 바로 앞에 같은 경우에 준설 공사를 해서 수심이 한 2m에서 3m권 정도 나오고, 이렇게 턱걸이가 지고 또 한 번 지거든요. 지금 그 턱 위에 다 지금 찌를 세우기 위해서 어중간하면 좀 긴 대로 저 버드나무하고 갈대 근사치에다 좀 붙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지금 시기 같은 경우는 그래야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좀 힘든 낚시, 제가 봤을 때 오늘 고기 잡는 것보다 긴 대로 저 위에다 올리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더 어려운 낚시인 것 같아요. 아씨, 오늘 한 마리만 쫙 나와주면 좋겠구만.
많은 꾼들이 모여있는 이곳에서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걱정 반 기대 반인 상황이다.
지금 이제 갈대나 부들 안에 지금 붕어들이 좀 들어와서 이렇게 울럭울럭 하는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전혀 없네, 그런 게.
아, 밤낚시 좀 되면 좋겠구만.
일찌감치 케미불을 밝히며 밤낚시 준비에 한창인데
지금 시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초저녁 낚시가 잘 되는 편이거든요. 지금부터, 그러니까 어둠사리가 완전히 내려가고 나서부터 한 11시까지는 입질이 좀 뭐 빈대수가 예전에 이제 밤 낚시가 안 됐던 계절이라 그러면 지금은 이제 초저녁 낚시가 좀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전에 동 트면서 또 이제 활발하게 또 입질해주고 딱 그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집중하면 그래도 초저녁까지 뭐 적어도 한 3번 정도 입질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아, 적중해야 되는데.
그때 살금살금 찌를 끌고 가는 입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초평지 첫 번째 붕어다.
이야. 아오. 야, 첫 붕어 나왔는데 사이즈가 좀 작아요. 아, 그래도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이제 뭐 지금 시기 뭐 어쨌든 간에 좀 큰 붕어를 보기 위해서 뭐 좀 좋은 붕어가 나오는 곳을 많이 가시는 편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낚시를 하는 기준이 뭐 큰 거를 물론 이제 오늘 낚시를 하다 보면 큰 것도 한 마리 잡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잔잔하게 아직까지는 이제 본격적인 산란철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잔잔하게 손맛 보는 것도 즐거운 낚시라고 생각하니까 오늘 뭐 하다 보면 또 큰 것도 한 마리 나올 수 있고, 일단 뭐 마리수 붕어, 만약에 마리수 붕어가 나온다 그러면 오늘 정말 재밌는 낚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씨, 살짝 걸렸네. 살짝 걸렸어. 너무 작어.
어둠이 깔리면서 붕어들의 움직임이 시작되는 상황. 과연 오늘 밤 사이즈 좋은 초평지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다시 한번 포착된 찌의 움직임.
아이고, 신나셨네. 깐다. 어우.
야,
준수한 사이즈의 두 번째 붕어.
자, 두 번째 붕어입니다. 아, 1차 산란을 한 것 같아, 붕어가. 좋다. 한 9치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아까 살짝 올렸거든요. 살짝 올리고 나서 좀 이따가 다시, 오, 한 번 더 올린 겁니다. 오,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자, 1차 산란하고 휴식 갖고 이제 다시 들어온 것 같으니까 바로 또 방생해 드릴게요. 일단은 붕어는 한 9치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미끼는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수심은 거의 한 1m 한 40에서 60 정도. 저 지금 그 갈대하고 버드나무 위, 그 조금 앞쪽으로 붙이면 약간 턱이거든요. 그 턱 위에 다 올려놓은 것들에서 지금 입질이 좀 들어온 편이고요. 계속 얘기하지만 지금 좌대에 많은 조사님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주먹 끄고 또 낚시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붕어입니다. 자, 또 가. 잘 가. 이야, 그냥 찌를 스무스하게 드네.
만족할 만한 사이즈의 붕어는 아니지만 간간이 들어오는 입질에 긴장감을 놓칠 수 없는 초평지의 밤.
<laughs> 아, 자라. 야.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오, 야, 최고 좋은 세 번째 붕어입니다. 세 번째 붕어. 아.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낚시 즐기다 보면 또 월척 한 마리 주겠죠? 요거는 사이즈는 작은데 체고가 좋아요. 이거 크면 이쁠 것 같아요. 체고가. 이쁜 붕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체고가 좋은 초평지 세 번째 붕어.
낚싯대를 12시 방향으로 놓고 봤을 때 좌측보다는 지금 우측에서 입질이 조금 많이 들어오고요. 제가 봤을 때는 새벽녘 지나면서 좌측으로 좀 붕어가 붙을 거는 같거든요. 원래 이제 부들이 시작되고 고사목이 쓰러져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올라탈 것 같은데, 그래도 뭐 <laughs> 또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기분은 좋습니다. 또 낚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빨리 끄세요. 또 욕먹어.
초저녁에 이어진 입질에 큰 기대를 걸어봤지만 이후 별다른 입질을 보여주지 않는 녀석들. 많은 꾼들이 몰려있는 탓일까? 아무래도 오전 낚시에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봐야 할 것 같다.
동트면서부터 또 이제 입질이 활발하게 또 들어오거든요. 그 시간대에 맞춰서 또 기분 좋게 뭐 사이즈는 크게 신경 안 씁니다. 붕어면 좋으니까 사이즈 상관없이 진짜로 한 오전장에만이라도 한 5수 정도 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 좌대 지금 거의 만석이거든요. 이 만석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붕어를 낚아내시는 분들이 지금 제 눈에는 아직 뭐 붕어 잡으신 분이 없는 것도 있고, 좀 조용히 낚시하려고 평일에 출조했는데 <laughs> 초평지 명불허전이네요 진짜로. 와, 사람이 시기 되니까 엄청 많이 들어오십니다.
새벽 여명이 물가를 밝히기 시작한 시간, 다시 시작된 입질.
<laughs> 아이고, 아침에. 오,
오전 낚시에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때깔 좋고 예쁜 붕어.
야, 동이 트자마자 한 마리 나와주긴 했는데, 야, 초평지 붕어가 최고가 좋네요. 야, 때깔도 이쁘다. 일단 오전에 아침에 이제 어제 일기예보는 12시로 잡혔는데 오늘 날 바뀌고 나서 지금 12시로 다시, 9시로 지금 비 소식이 잡혀 있거든요. 비가 오기 전까지 그래도 이렇게 작은, 그러니까 뭐 사이즈 상관없이 이렇게 마리수로 좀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도 얘기했지만 오전장에만 한 5마리 정도 더 얼굴 보고 갔으면 좋겠네요. 아, 초평지 붕어 진짜 이쁘네. 자, 가. 어우, 날쌘돌이. 어우, 날쌔. 애들 좋아.
계속해서 붕어의 입질을 기다려보는 고승원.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쉽게도 헛챔질이 되고 말았다.
지금 이제 <laughs> 정면에서 살짝 해가 비쳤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 입질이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잘 안 보여가지고 요것도 입질이네.
아침이 되면서 다시 활발해지기 시작한 붕어들의 입질. 비슷비슷한 사이즈의 녀석들이 초평지의 아침을 반겨준다.
뭐 사이즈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제가 낚시를 하다 보면 큰 것도 잡고 작은 것도 잡는데 <laughs> 어제는 작은 게 나오는 날인가 봐요. 하여튼간 뭐 초평지붕어 상당히 이쁘네요. 진짜 최고 이쁘고 최고도 그렇고 때깔도 좋고, 아, 붕어 이쁘다. 지금 좀 전에 한 마리 놓치고 이게 지금 해가 정면에서 버드나무 그림자에 가려가지고 지금 찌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요것도 아까 올라오는 중간에 제가 조금 이르게 깐 것 같거든요. 살짝 걸렸습니다. 살짝 걸렸다 터지고. 요거는 찌를 몸통까지 들었다가 옆으로 살짝 끌고 가는 거. 그거 좀 늦게 봤는데도 그래도 얘는 나와줬습니다. 아, 이쁘다. 초평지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세요. 붕어가 정말 초평지 붕어가 이쁘다, 제일 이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이 배스하고 블루길이 같이 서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체고도 상당히 좋거든요. 거기다 지금 보시면 이게 때깔이 지금 안에 보시면 이제 갈대하고 버드나무 사이에 있어 가지고 이제 약간 이제 뭐라 그러지? 골드색, 완전 진한 골드색은 아니고 연한 골드. 그러니까 연하게 황금색이라 색깔이 정말 이뻐요. 이렇게 하면 빛에 따라서 붕어 채색이 정말 이뻐집니다. 놔줄게요. 잘 가. 근데 산란을 다 한 것 같아. 어휴, 미안, 미안. 어휴. 야, 어휴, 미안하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끝까지 집중해서 붕어를 기다려보는데
어?
아이고.
바늘이 살짝 걸렸던 걸까? 그만 빠져버리고 말았다.
아, 아쉽다. 입질을 계속 해주니까 좋습니다. 좋아. 근데 지금 어제보다 사실 이제 물색이 조금 맑아졌거든요. 이제 날 기온이 조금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지금 이제 요 육초 안에서 낱마리 한두 마리 정도 이렇게 살짝 뒤집는 것도 있고, 지금 안에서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최대한 좀 붙여놓은 데에서 지금 입질이 계속 들어오긴 하는데 벌써 오전에 나름 괜찮은 씨알인 것 같아요. 두 마리를 놓칩니다. 두 마리. 이 초봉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바늘을 한 7호 정도를 사용을 했다 그러면 한 8호 정도, 한 호수 정도 좀 높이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이 봄철에 낚시를 해보면 걸렸다가 빠지는 경우들이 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뭐 저야 이제 원체 뭐 목줄도 잘 터지고 <laughs> 바늘 설걸림도 많아서 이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봄철에는 조금 설걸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유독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한 호수 정도 좀 높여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일부러 한 호수 정도 좀 높여가지고 가져왔는데도 지금 계속 설 걸려가지고 나오다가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아, 기대가 그냥 확 돼.
기대했던 사이즈의 큰 붕어는 만나지 못했지만 나름대로 즐거운 손맛을 보여준 초평 저수지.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다.
어제 초평지 와가지고 재밌는 낚시를 즐겼던 것 같고요. 뭐 오전에 지금 갈대하고 지금 버드나무 사이에 큰 붕어를 들어와가지고 툭툭툭툭 치는 이런 모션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오전에 조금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조금 더 앉아 있었는데 지금 비도 조금 내리고 그리고 바람이 쳐가지고 찌보기도 힘들기 때문에 오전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초평지가 어쨌든 간에 지금 시기부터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제가 말 안 해도 진짜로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낚시를 즐기고 계시거든요. 저도 어제 그 중에 이제 노지에 찾아와서 정말 즐거운 낚시 하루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아쉽다. 이거 글루텐 엄청 많이 남았네. 아, 요거 다 쓸 때까지 오전 낚시 하려고 했었는데 에이, 바람이 밉다. 초평지의 저의 결론은 집어가 상당히 잘 되는 곳이고 보리하고 곡물보다는 어분의 비율을 조금 더 높이시는 게 집어 효과가 좋은 것 같고, 미끼도 일반 글루텐보다는 어분 글루텐을 사용하시는 게 빈도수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갈대나 버드나무 근사체에다가 좀 붙이셔가지고 집어를 진행해 놓으시면 그래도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최대한 붙이셔가지고 집어 한번 잘 해보시고, 요즘 이제 볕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상당히 많이 타니까 최대한 선크림 많이 바르시고, 간이 안 좋으신가요? 라는 얘기는 좀 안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항상 안전조치하십시오.
피싱 TV.